Xin chào các bạn, mình là Jisoo đây. 안녕하세요, 양지수예요. 베트남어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술자리에서 쓸 수 있는 베트남어 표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연말이 곧 되는데 회식이나 친구 모임들이 많잖아요. 이럴 때는 술자리에서 동료들이나 친구들이랑 같이 술 한잔 하면서 이야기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베트남 사람들이 보통 술자리에서 어떤 말을 하는지 또는 베트남의 술 문화가 어떻게 되는지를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술자리에서 당연히 술을 마시겠죠? 누군가한테 술을 따르고 싶으면 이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Tôi mời anh một chén được không? Tôi mời anh một chén được không? 술 한 잔 따라 드릴까요? 라는 뜻입니다. 상대방한테 술을 따르기 전에 약간 허락을 받으려고 이 말을 씁니다. 여기서 tôi하고 anh 호칭은 상황에 맞게 바꿔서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신입사원이에요. 오늘 연말 회식에서 팀장님께 술 한 잔 따르고 싶어요. 그러면 팀장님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Anh ơi, em mời anh một chén được không ạ? Anh ơi, em mời anh một chén được không ạ? 팀장님, 술 한 잔 따라 드릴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은 약간 상대방의 허락을 받으려는 느낌이고, 만약에 상대방한테 제가 술 한 잔 따라 드릴게요 라고 말하고 싶으면 Để tôi rót mời anh một chén. Để tôi rót mời anh một chén. 혹은 Để tôi mời anh một chén. Để tôi mời anh một chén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chén은 잔이라는 뜻인데 남부에서 ly라고 합니다. 그러면 남부에서 Để tôi rót mời anh một ly. Để tôi rót mời anh một ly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 호칭에 관련해서 재미있는 표현이 있는데요. 북부에서 남자끼리 서로 친하고 편하게 이야기하는 사이면 anh, chú 라는 호칭을 많이 씁니다. Anh은 나이가 더 많은 사람을 말하고 chú 나이가 더 어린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Để anh mời chú một chén.
Để anh mời chú một chén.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anh은 나이가 더 많은 사람, anh은 나이가 더 어린 사람 주한테 술을 따르는 상황이에요. 근데 반대로 주, 나이가 더 어린 사람은 나이가 더 많은 사람한테 để chú mời anh một chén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이 점을 꼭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여자이면 술 마셔요? 술 먹어요? 라고 많이 물어보잖아요. 이럴 때는 chị, em có uống được rượu không? Chị, em có uống được rượu không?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자 같은 경우는 술 잘해요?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anh, em uống rượu giỏi không? Anh, em uống rượu giỏi không? 혹은 anh, em uống rượu tốt không? Anh, em uống rượu tốt không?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답할 때는 다양하게 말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 술 안 먹어요 라고 싶으면 Tôi không uống được rượu. Tôi không uống được rượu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술 조금 먹어요 라고 싶으면 Tôi uống được một chút. Tôi uống được một chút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술 잘해요 라고 자랑하고 싶으시면 Tôi uống rượu rất giỏi 혹은 Tôi uống rượu rất tốt. Tôi uống rượu rất giỏi. Tôi uống rượu rất tốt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더 재미있게 말하려면 천 잔 마셔도 안 취해요. Nghìn chén không say. Nghìn chén không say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표현은 친한 사이에서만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점을 꼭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도 호칭 또는 상황을 맞게 바꿔서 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술을 마실 때 상대방한테 먼저 드세요 라고 많이 하잖아요. 특히 윗사람한테 그렇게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럴 때는 Mời anh uống trước, mời anh uống trước 혹은 anh uống trước đi ạ. Anh uống trước đi ạ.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호칭 anh하고 tôi는 상황을 맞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아래
사람한테 말하면 존댓말을 빼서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em uống trước đi.
Em uống trước đi. 먼저 먹어요. 먼저 마셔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술을 마시다가 상대방한테 한 잔 더 할래요? 라고 말하고 싶으면 làm một chén nữa không? Làm một chén nữa không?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우리 한 잔 더 할래요? 라고 말하고 싶으면 Chúng ta làm một chén nữa nhé. Chúng ta làm một chén nữa nhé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술을 마시고 이제 마지막 한 잔을 하자고 할 때 làm chén cuối nhé, làm chén cuối nhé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배하자고 할 때 nâng ly nào, nâng ly nào 혹은 nâng chén nào, nâng chén nào, 술잔 올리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 베트남 사람들이 건배할 때 1, 2, 3, vô, 1, 2, 3, vô 이렇게 두 번 말하고 나서 1, 2, 3, uống 이렇게 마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1, 2, 3, vô, 1, 2, 3, vô, 1, 2, 3, uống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한국어로 건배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위기를 더 재미있게 만들려면 한 명이 이어서 uống bao nhiêu, uống bao nhiêu, 얼마 마셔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답할 때는 모든 사람들이 uống hết, uống hết, 다 마셔요. 이렇게 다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표현은 약간 친한 사이에서 친한 모임, 친구 모임이나 뭐 친한 동료들이랑 같이 하는 회식에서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분위기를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는 표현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không say không về, không say không về. 무슨 뜻이냐면 안 취했으면 집에 안 간다라는 뜻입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술자리에서 이 말을 진짜 많이 씁니다. 재미있는 표현이니까 여러분이 언제 한번 써보세요. 베트남 친구들이 아마 놀랄 거예요. 이 상황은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건배할 때 사용하는 말이고 이제 두세 명 정도 건배할 때 보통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드세요 라고 하고 싶으면 xin mời, xin mời 혹은 mời anh, mời em, mời chị 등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 마시자 라고 하면 uống hết nhé, uống hết nhé 혹은 hết nha, hết nha, 다 마시자, 다 마셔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 마시자고 하는 의미에서 trăm phần trăm, 100% 100% 이 표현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한국어로 원샷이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베트남 사람들이 건배할 때 건강을 위하여 이런 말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베트남어로 chúc sức khỏe, chúc sức khỏe라는 뜻인데요. 이 표현은 조금씩 다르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húc anh chị thật nhiều sức khỏe. Chúc anh chị thật nhiều sức khỏe. 혹은 Chúc em sức khỏe. Chúc em sức khỏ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호칭은 상황에 맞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이나 비즈니스를 위한 술자리에서 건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조금씩 다른데요. 예를 들어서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한테 결혼 축하해요 라는 의미에서 Chúc mừng hạnh phúc nhé, Chúc mừng hạnh phúc nhé 혹은 Chúc mừng hạnh phúc hai bạn, hai em, hai anh chị. Chúc mừng hạnh phúc hai bạn, hai em, hai anh chị 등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비즈니스를 위한 술자리에서 파트너와 같이 건배할 때 예를 들어서 Chúc cho dự án thành công, Chúc cho dự án thành công, 프로젝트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혹은 Chúc cho công ty anh ngày càng phát triển, Chúc cho công ty anh ngày càng phát triển, 회사가 날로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등등 이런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찌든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술을 마시고 이제 너무 취했어요. 갑자기 누군가가 여러분한테 또 술을 따르고 싶을 때 그 사람한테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Tôi say quá rồi. Tôi không uống thêm được nữa. Tôi say quá rồi. Tôi không uống thêm được nữa. 저 너무 취했어요. 더 이상 못 먹어요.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호칭 또는 상황에 맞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반대로 상대방이 취한 거 보면 그 사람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Anh say quá rồi. Anh say quá rồi. 혹은 Em say quá rồi. Em say quá rồi. 혹은 Chị say quá rồi. Chị say quá rồi. 당신이 너무 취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술자리에서 쓸 수 있는 베트남어 표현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배운 표현들은 꼭 연습을 많이 하셔서 실제로 잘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Hẹn gặp lại các bạn.